안녕하세요. 쫌아는아저씨입니다. 최근에 SK텔레콤 유심해킹으로 유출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개인정보가 범죄자 손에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지금 당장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은 무조건 끝까지 보시고 대처 방법에 대한 조치를 곧바로 취하시기 바랍니다. 유심은 휴대폰에서 우리들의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과 같은 중요한 신분증에 해당이 되므로 그냥 그렇구나 하고 가볍게 넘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속보로 알려드리고 내 정보가 털렸을지도 모르니까 지금 바로 알려드리는 대처 방법 바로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만약 재수없어서 내 정보가 털리는 경우는 금융피해로 곧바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이므로 SK뿐만 아니라 타 통신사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대처 방법에 따라서 조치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SK텔레콤에서는 사과문과 함께 침입 경로나 해킹 방식, 서버 보안 취약점 등에 대해서 추가 분석 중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악성 코드 때문에 유심 정보가 해킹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유출로 인해 고객 이름, 전화번호, 생년월일 같은 민간 정보가 외부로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요. 심지어 이 정보가 스미싱, 스팸, 금융사기에 악용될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른 통신사에서도 유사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SK텔레콤뿐만 아니라 다른 통신사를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오늘 내용 확인해 두셔서 이런 피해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유심 해킹이라는 것은 유심칩 자체를 탈취하거나 본인의 유심을 복제해서 다른 폰으로 개통을 할 수도 있는 피해이고요. 본인의 폰이 먹통이 된 경우 피해자들은 통신 오류로 인지하여 안심하는 순간 각종 금융정보가 유출되어서 단순한 스팸을 넘어서 통화 가로채기, 금융사기, 그리고 통신사의 유심 재발급 요청 및 탈취, 2차 인증수단이 휴대폰일 경우 내 계정 전체가 위험해져서 금융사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표적이 되면 나도 모르게 금융정보 등이 모두 털려서 한순간에 전재산을 모두 잃어버릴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사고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현재까지는 SK텔레콤 측에서는 아직까지는 사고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명은 하고 있지만 본인의 핸드폰을 유심히 살펴보았다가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면이 보이면 바로 신고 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유심 해킹이 의심되거나 찜찜하게 생각된다면 이 대처 방법에 따라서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 유심 상태를 SK텔레콤 고객센터 앱이나 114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사용 이력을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금융문자나 이상한 통화가 많아져서 이상 징후가 있는 경우는 유심칩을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유심칩을 교체하는 경우는 신분증과 함께 7,700원의 유료비용이 발생하는데요. 정 찜찜한 분들은 직영점에서 곧바로 교체하는 것이 마음 편합니다. 그런데 현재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릴 가능성이 많아서 곧바로 유심 교체가 힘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것이라도 먼저 신청해 놓으시면 조금 더 안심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호들갑이 아니라 내가 표적이 되는 경우는 되돌릴 수 없는 금전적인 피해 포함해서 더 많은 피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SK텔레콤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해 두시는 방법입니다. 가입 비용은 무료이므로 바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시면 유심을 복제하는 행위나 해외에서 무단으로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다만 본인이 해외 사용을 해야 하는 경우는 이 서비스를 해제한 후 나중에 다시 신청해 두셔야 합니다. 신청은 고객센터로 전화 문의한 후에 모바일이나 PC에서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통신사 매장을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면 한 곳만 방문하셔도 일괄적으로 이동전화 가입 제한 신청이 모두 가능합니다. 방문 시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셔야 합니다. 온라인에서 신청하는 경우는 T월드에서 고객 사과문이 나오면 공지사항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하기를 클릭하고 순서에 따라서 가입하면 됩니다. 간단하니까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다만 해제 시에는 각 통신사마다 따로 방문해서 해제 신청을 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세요. SK는 SK 지점 방문, KT는 KT플라자 방문, LG U+는 LG U+ 직영점을 방문하셔서 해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도 신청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으로는 패스나 카카오뱅크에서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검색하시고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PC에서는 m세이퍼를 검색하시고 명의도용 방지를 해두시면 됩니다. 현재는 많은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나중에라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한번 유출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대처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일상이 송두리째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나 자신의 개인정보를 철저히 지키는 습관을 꼭 들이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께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바로 실천하시고요. 주변에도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